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지금 세계 중직자 대회가 부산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네, 저는 부산 앞바다에 <laughs> 지금 숙박을 하고 있는데, 지금 많은 또 237 나라의 또 중직자들도 많이 모였어요. 여러분 함께 오늘 아침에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고 그 성취의 흐름 속에 내가 있음을 확인하게 하시고 기도의 24 비밀 속에 그 응답의 흐름 속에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나의 현장이 전도의 흐름 속에 있게 하시고 오늘 나의 모든 현장 영혼이 보이는 현장의 흐름이 보이게 하시며 교회가 무너지고 후대가 재앙 입는 시대의 흐름을 보며 언약적 칼을 가지고 기도하는 기도의 파수꾼들로 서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이 우리 발의 등이요 내 모든 길에 빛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제목이 믿음의 꿈을 성취하는 단계입니다. 왜 믿음의 꿈일까요? 꿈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죠? 아직 내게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믿음으로 보는 겁니다. 성경의 모든 렘넌트들은 불가능이 아니라 절대 불가능이었어요. 노예에서 믿음의 꿈을 꾼 겁니다. 목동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비전을 그린 거예요. 여러분 현실을 바라보고 상황을 바라보고 꿈을 꾼다? 절대 꿈꿀 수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고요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 가지고 꿈꾸시고 기도로 미래를 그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응답이 내게 오게 돼 있어요. 자, 서론입니다. 우리가 꼭 해야 할 것이 뭡니까? 우리 인생이 잠깐 있다가 썩어질 것을 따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작품을 만드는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렘넌트들은 영원의 작품을 남기고 갔어요. 그 열매가 영원히 지속되었습니다. 자, 그러려면 먼저 지금 이 시간에 일어난 응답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성취하시는 말씀의 흐름을 먼저 보는 겁니다. 그 속에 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게 뭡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잡는 건요, 하나님 붙잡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건요, 내 삶의 말씀과 동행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다는 건요, 말씀이 내게 임할 때 내게 오는 능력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속에 있다면 어떤 현장이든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현장입니다. 그렇다면 그때부터요, 기도에 응답하시는 응답의 흐름이 보여요. 그거 놓고 24 하는 겁니다. 내가 억지로 기도하지 않아도 기도할 수밖에 없는 제목들이요, 정리되기 시작해요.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그 흐름 따라 기도하게 돼요. 내 소견, 내 계획, 내 소원 성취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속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때부터 기도가 쉬워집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증거가 와요. 증거가 오면 증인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그걸 보고 전도의 흐름. 여러분이 현장에서 전도하는 것 이전에 증인으로 서는 겁니다. 오늘 기도 수첩에 안 나왔지만요, 최근 메시지는 두 가지가 추가됐죠. 그때부터 여러분의 현장의 흐름이 보여요. 그래야 속지 않습니다. 현장에. 완전히 네피림으로 각인 뿌리 체질된, 그죠? 나, 내 것, 성공, 물질 중심으로 그게 세상의 모든 것이라고, 그것 아니면 안 된다고 여러분의 각인시키는 그 사단의 견고한 진들이 보입니다. 그때부터요, 여러분이 학업에 속지 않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누리되 현장의 흐름을 보고 지금 나를 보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주신 시간표이기 때문에, 학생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거에 내 인생에 좌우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그 다음 단계가 보입니다. 드디어 시대의 현장, 시대의 흐름이 보입니다. 전 세계가 재앙으로, 전쟁으로, 마약으로 후대가 죽어가고 있어요. 교회가 문을 닫고 완전히 시대 재앙 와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기도할 수 있게 되죠. 그러면 오는 게 있습니다. 이때부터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보좌의 능력이 뿌리 내리게 돼요. 왜냐? 임해야 될 이유가 생긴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보좌의 능력을 주실 이유가 있습니까? 그러면 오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학업을 보좌의 능력으로 축복하실 이유 있습니까? 오게 돼 있어요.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이 오고요. 내 안에 중요한 치유가 먼저 일어납니다. 그리고 작품이 나오죠.
자, 렘넌트가 이 언약을 잡고 있으면 여정을 가는데요, 7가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뭐죠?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길을 따라가게 돼요. 왜냐? 하나님은 지금도 성삼위 하나님과 말씀으로, 기도로, 전도로 지금 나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데요. 그 길을 가게 돼요. 그리고요, 완전히 말씀 위에 확실한 발판 서게 되죠. 하나님이 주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with 임마누엘 비밀로 어딜 가도 살아남고 어떤 현장이든 흐름 바꿀 수 있어요. 말씀의 확신 가지고 현장에 서는 겁니다. 그 현장에 9가지 흐름을 바꾸게 되죠. 이 속에 있으면 평생의 답이 나오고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축복과 답과 발판을 찾는 캠프 인생을 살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이 기도하세요. 나는 학교에 가지만 오늘도 나는 현장에 보호자의 캠프를 누리러 간다. 하나님이 내게 준비하신 미래를 위한 확실한 발판이 오늘 나의 학교와 나의 현장과 만남 속에 있구나. 그걸 알면 캠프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길을 계속 가다 보면요, 편집하게 되고요, 말씀으로 답을 내게 돼요. 말씀이 계속 내게 나옵니다. 이것을 계속 설계하면 여기서 기도가 나오죠. 현장을 보고 디자인하면 이때부터 증거가 나옵니다. 그러면 지속하게 됩니다. 저는 요즘에 그 광주 지역을 두고 계속 편집 설계 디자인을 하는데, 우리 이번 주 중에 이틀 전이죠. 또 광수중학교에 전도 다락방을 갔어요. 지금 5명의 아이들이 이제 지속을 하는데 막 운동도 열심히 배우고요. 말씀도 집중을 해요. 또 친구 한 명을 또 데리고 온 겁니다. 이 친구는 몰랐어요, 사실은. 말씀을 듣는데 막 또 너무 집중을 잘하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예수님 영접하고 한 옆에 친구가, 새로운 친구 말고 오던 친구가 화장실에 사람이 죽으면 왜 죽은 거예요? 이러는 거예요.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화장실에 죽으면 뭐 자살할 수도 있지 이렇게 그냥 넘어갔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새로 온 친구의 아버지가 이제 따로 살고 있었는데 이 친구가 오랜만에 아버지 집에 놀러 갔는데 아버지가 이제 심장마비로 돌아가시는 걸 직접 본 거예요. 근데 이 아이가 너무 어려서 뭐 조치를 할 수가 없고 아버지가 직접 눈앞에서 돌아가시는 걸 본 거죠. 그 친구는 철없이 물어본 건데 얘한테는 너무나 큰 상처인 거예요.
그런 아이가 복음을 듣고 영접하고 생명을 얻은 거죠. 그래서 이번 주는 또 어떻게 연결됐냐? 야, 이제 우리가 예배 이렇게 다 같이 하는 것도 좋은데 예배하고 이제 우리가 따로 1대1로 말씀 들을 사람 한번 손 들어봐 했더니요, 손든 애들이 3명 있더라고요. 야, 그럼 다음 주부터는 예배 끝나면 우리 전도사님이랑 우리 선생님도 오니까 끝나고 과외해줄게, 말씀 과외 했더니 아, 좋습니다. 그래가지고요, 지금 말씀 이제 지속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믿음의 꿈을 꾸세요. 현장은 모든 게 불가능입니다. 내 수준과 내 생각으로 재단하고 판단하면 절대 꿈을 꿀 수 없어요. 아, 지금 내가 성적이 이건데, 지금 내 현실이 이건데, 내가 감히 뭐를 해? 아닙니다. 언약 안에서 믿음의 꿈을 꾸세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꿈을 꾸세요. 하나님의 수준 가지고 꿈을 꾸세요. 성경의 렘넌트 이 응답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그냥 꿈이 아니라 믿음의 꿈. 요셉의 모든 상황은 불가능이 아니라 했어요. 절대 불가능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꿈을 꾼 겁니다. 요셉은 CVDIP를 확실하게 가졌죠. 그리고 먼저 오늘 선호의 말씀한 것처럼요, 말씀의 흐름 속에서 영적 서밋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어디든지 나가서 이것을 24, 25 영혼으로 누렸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게 주변 사람들에게 보일 만큼 현장을 원망하고 상황을 회피한 게 아니에요. 노예라는 현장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비밀 가지고 도전한 거예요. 주변 보디발 장군이 요셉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요셉이 하는 곳마다 형통케 하심을 봤다. 그 응답이 오게 된 겁니다. 그리고요, 잠잘 때 꿈에 나올 만큼 세계복음화의 꿈을 확실하게 붙잡았어요. 뭐를 통해서요? 나의 현실은 노예고 너무나 무능하지만 하나님이 세계복음화라는 꿈을 주신 거예요. 그거 붙잡고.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이 꿈을 가진 자에게 반드시 그 꿈을 이루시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 오늘 꼭 붙잡으세요. 여러분의 학업과 여러분의 현실과 상황, 가정 배경으로 여러분의 미래 꿈을 제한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것으로 꿈꾸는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 시골에서 저희 부모님 농사 짓고 있을 때 믿음의 꿈을 꾼 거예요. 내 상황은 안 됩니다. 내 능력은 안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나를 세계복음화 주역으로 쓰실 거라는 믿음으로 꿈꾼 거예요. 그리고요, 그대로 하나님 나를 완벽하게 인도하셨어요. 여러분이 이 길을 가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런 요셉에게 꿈을 꾸고 있는데 이게 성취하는 단계가 옵니다. 근데 그게 문제처럼 고난처럼 느껴지는 상황도 온다니까요. 꿈을 품고 세계를 품고 믿음을 가지는 단계가 있는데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단계도 와요.
내 현실은 너무 안 맞아요. 근데 그게 하나님의 응답하시는 길이에요. 광야가 길이에요. 노예가 세계복음화의 길이었어요. 응답받는 중에 유혹당하고 세상 많은 유혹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기는 단계가 있었죠. 그러나 요셉은 CVDIP를 가진 영적 서밋이었기 때문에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우리 렘넌트도 오늘 붙잡으시면 됩니다. 내가 오늘 노예의 시간표를 하나님 주셨다면 그거를 누리는 겁니다. 내게 지금 너무나 외로운, 아무도 나를 이해해주지 않는 목동의 시간표 주셨다면 그걸 본격적으로 누리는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요셉에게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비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본주의를 전혀 쓸 필요가 없었죠. 하나님의 언약 따라갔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요셉은 기도의 리듬을 가지고 있었어요. 3집중 속에 가장 먼저 언약을 붙잡고 CVDIP를 발견했습니다. 노예로 가고 감옥에 갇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요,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하는 무시기도의 비밀 가지고 있었어요. 무시란 말은 시간이 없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낮에 만나는 모든 걸 기도로 연결시킨 거예요. 그러다가 24, 25 영원으로 세계복음화 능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동일한 응답을 준비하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안 읽었는데요. 마지막에 읽으려고 아껴뒀습니다. 요셉이 완전히 과거를 300% 응답으로 만드는 선포하는 장면이죠. 여러분에게 이런 응답의 시간표가 올 겁니다. 요셉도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많았어요. 왜 하나님이 굳이 나에게 이런 문제를 주실까? 왜 하나님이 굳이 이런 상황을 허락하셨을까? 이런 사람들을 만나게 하셨을까? 그 과거를 상처로 끝낸 게 아니라 100, 300% 응답으로 바꾸는 선포하는 장면이죠. 우리 본문 같이 함께 있습니다. 창세기 45장 5절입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애굽의 모든 과거를 완전히 응답으로 승화시키는 최고의 장면이죠. 여러분에게 과거와 오늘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응답으로, 간증으로, 내 삶의 증거로 선포되는 그날이 준비되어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믿음의 꿈을 기도로 그리며 여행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언약 기도 함께 읽고 편하게 기도하시다가 가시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요셉에게 언약을 주시고 성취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주시고 성취시켜 주옵소서. 먼저 영적 서밋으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